아, 지난 노을 왜 이렇게 안타깝냐? 예, 아유, 물결이 너무 그냥 예술이다. 예, 너무 금물결이, 예, 저녁 석양의 금물결이 너무 예술이네요, 아주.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, 색상이 지금. 이렇게 해서 또 오늘 하루 해가 다 갔네요. 파란 하늘, 파란 하늘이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. 아, 넘어갔죠, 이제? 이제 3단계 노을이 이제 또 진행될 거예요. 3단계 노을은 이제 저 석양에 지는 이제 하늘이 붉어지는 거죠, 이렇게 점점. 네. 감사합니다.